왜 이러는 걸까요?
두들 안녕? 익스투 전용기 영상 찍다가 골드 다 털렸다. 전용기 태그에 쓸 수 있는 탱커가 하나도 없더라. 그나마 개발 쪽이 르브리스 있어가지고 저래 만들어놨다. 보상은 육한파인데 하나 먹기 힘들다. 고통은 나누면 힘이 된다지. 커리어 한 대이니까 참고해서 같이 고통받자. 그럼 가보자구.
필요할 끼다. 써라.
처음에 버프 놓고 배치 준비해야겠지. 여기서 밑에 놈으로 방어하면 안 된다. 오른쪽 놈으로 바꿔서 지원방하자. 반격해도 안 죽길래 그냥 반격했다. 어떻게든 두 방만 버티면 되니까.
정비가 끝났으니까 기차놀이도 하러 가야지. 삼지원 배치 완료했으니까 윙으로 또 한방 먹여주면 되겠지. 데미지 야무지게 맞지? 세나 하자 세나 기차놀이 하자 세나 하자 세나 기차놀이 하자. 멜로디 까먹었었는데 요즘에 광고 나와서 머릿속에 또 생각난다. 정말 미친 광고다. 요놈을 끝으로 탱커는 나가지다. 하지만 괜찮다. 까먹지 말자. 아트론이 한발 버텨준다. 아주 단단한 녀석이지. 자, 마지막 페이지 집중해보자. 자, 이렇게 삼지원 배치 완료했지. 영혼의 한타 들어가야겠지. 빼는 놈은 뒤지는 거야. 리트 지옥에 빠지는 거야. 이게 내.
자, 끝났지? 근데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버지 됐다. 지원 부참 눌렸다. 그래도 윈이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어쨌든 저쨌든 미션 클리어. 그러면 보상 받아 먹으러 가야겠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또 보자.